일주일 동안 매일 10km를 달리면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저는 지난 일주일 동안 매일 10km 를 달려 총 70km를 달려보았는데요 달리기 전제 몸은 이렇습니다. 키 174cm 몸무게 70.4kg 골격근량 34.4kg 체지방률 14.3%인데요 1일차에는 숨이 차지 않는 느린 속도로 10km를 뛰었습니다. 2일차에는 숨이 어느 정도 차는 조금 빠른 속도로 10km를 뛰었습니다. 3일차에는 코로 숨쉴수 있는 느린 속도로 10km를 뛰었습니다. 4일차에는 오르막 내리막 평지를 왔다갔다하며 숨이 적당히 차는 느린 속도로 10km를 뛰었습니다. 5일 차에는 숨이 매우 가쁜, 최대 속도의 90% 정도로 400m를 달린 뒤 매우 느리게 뛰며 숨고르는걸 12번 반복하고 남은 거리는 천천히 뛰며 10km를 채웠습니다. 6일 차에는 빠르게 걷는 것보다 약간 빠른 매우 느린 속도로 10km를 뛰었습니다. 마지막 7일 차에는 1일 차와 동일한 느린 속도로 10km를 뛰었습니다. 그리고 제 몸은 이렇게 변했는데요. 몸무게 71.2kg, 골격근량 34.8kg, 체지방률 14.3%입니다. 체수분과 근육량이 증가해 몸무게는 늘었지만 복부 지방률은 오히려 줄어. 복근이 더 선명해졌고, 몸도 전체적으로 선명해진 느낌인데요. 매일 10km를 뛰어도 근육량이 줄어들지 않습니다.